26일차 시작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애들하고는 이제 16일날 산티아고를 도착하는 걸로 얘기가 됐고, 비가 오늘 저녁부터 계속 내리기 때문에 오늘 좀 많이 가기로 했어요. 40km 정도, 39km 갈 예정입니다. 앞으로 1km 남았습니다. 팔라스까지만 가고요. 동행이 컨디션이 안 좋아져서 오늘 39km 안 가고 팔라스에서 쉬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도착하면 한 2시 정도 될 것 같아요.